안녕하세요. 최고집TV 최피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최고집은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총 세 개 동의 타운하우스인데요. 운정역, 운정호수공원, 골프클럽, 영화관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한 집이에요. 넓은 전실 공간에는 삼 단 슬라이딩 자동 중문과 팬트리 공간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이번 집은 전용 면적이 삼십삼 평의 거실이 크게 잘 나왔는데요. 거실에 큰 창까지 두 개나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주방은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로 깔끔하고요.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오븐까지 모두 옵션으로 제공되고 다용도실까지 있어서 저 같은 주부에겐 최고의 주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옆 다용도실에는 큰 짐이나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기 좋고요. 게임 매니아들의 꿈의 공간, 방 하나는 이렇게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이들을 위한 놀이방으로도 제격이겠네요.
Catching moments on our phones, taking pictures, call it home. Picking words out of our favorite songs, our favorite songs. We can stay up all night. Yeah, we'll show them we were right.
이 방은 침실로 이용하기 좋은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보조욕실에 팬트리 공간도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요. 방금 전 취미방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서 부부가 함께 여가 시간을 즐기다가 잠들면 딱이겠죠? 보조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요.
Wearing cheap perfume, smoking the rain. I make you laugh, trying to heal the pain. Mm. Now we're stuck in hotels, missing home. Getting fucked
메인 욕실에도 역시 샤워부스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호텔 화장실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퀄리티네요.
We can stay young together. We can go on forever. We can tell them that we just don't care. Run through the street and you flick your hair.
방 하나를 라땡땡으로 꾸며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방 하나를 센스 있는 옷방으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최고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집이 내 집이다 아니면 이 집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문의 전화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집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